안녕하세요, 로우입니다. 네, 오늘은 데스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목표는 십 분 안에 신기록을 세우는 것입니다. 네, 일단 맨 처음 기록을 세우고 그 다음 기록, 기록을 세우고 십 분 만에 신기록을 세우지 못하면 저는 벌칙을 하게 됩니다. 이 부 방송이죠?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열 시까지, 아, 그, 아, 열 시까지 십 분 안에 해야 되니까 빨리, 빠르게 읽고 갈게요. 제작 백정희, 크리스크, 치트 어쨌든 사용금지, 어쨌든 가가지고 백정희님이 제작해 주셨고요. 제가 이 부 방송 찍으면 시간이 안 맞아서 그래, 그게 벌칙 정도 되죠? 네, 저기까지가 신기, 기록이고요. 이것을 넘으면 되죠? 쉽죠? 여기가 네. 네, 다음부터 브금 틀고 할까요? 브금 틀고 할까요? 모르겠네. 빠바빠빠빠빠빠빠. 휴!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흐, 셋. 앞뒤가, 바, 앞뒤가 바뀐 건 기분다? 뭐야? 저 뭐야? 일줄 아는 거네. 그래서 시프트 누르고 뛸 뻔했다. 흐! 어, 어, 제발! 제발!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오. 잠깐만. 좀비 기고 하면 더 스릴 있겠다. 좀비 기고 할게요. 스릴 있게. 뭐 좀비다. 잠깐만, 여기까지 기자. 좀비, 아, 떨어지면 좀비한테 감염된다. 그러기는 싫어. 데스런. 새로운 집회 개발됐어. 아, 아. 여기 좀비가, 아! 좀비한테 감염되고 말았다. 이후 두 번째 희생자가 나타났다. 아니, 도전자라고 해. 어, 두 번째 도전자도 두 번째. 내가 죽었다. 세 번째는 로우, 로우 선수가 더 잘한다. 로우 고수죠? 네. 헛! 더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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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잇 팀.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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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로, 룸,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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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메스, 고무고무, 고무고무, 레드훅, 컷, 헛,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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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오, 잘 되는데. 신기록.
신기록 세웠으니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까지. 네. 출발. 신기록을 써요. 여기까지 처음 와보진 않네요. 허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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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이거 뭐야? 이런 페이크를. 헛, 따잇 따잇 따잇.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래도 십 분 동안 계속하면 되나? 그럼 나는 이 방송을 하지 않지. 고수인가? 역시 이 사람도 저를 알아주네요. 헛! 네헷 네헷 호잇! 네헷 호잇! 아도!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육 분밖에 안 남았어. 거기까지 가야 돼. 거기까지 내가 어떻게 갔지? 나의 신의 컨트롤인가? 신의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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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셨습니까? 저의 진짜 실력을, 아! 좀비한테가 위험됐다는 로. 네. 두 번째 선수. 세, 아니, 세, 네 번째 선수. 네. 조간지죠, 조간지. 졸업. 아! 때리고 죽는다, 거미. 거미 면상 보기 싫어. 좀비는 왜 안 나오지? 다 뒤졌나? 아, 통구이! 통구이! 네, 제가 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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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습니까? 이거, 그거, 진, 왜 저러지? 거미 왜 죽은 사람한테? 어! 안녕히 계세요.